안녕하세요, 형님.
네, 안양도 득점이 조금 약하긴 하지만 출발이 괜찮고요.
그렇죠. 예, 근데 오늘 또 좀 특이하게 이유영 감독의 부친상이 있어서 벤치를 지키지 못하는데, 근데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오늘 경기는 벤치에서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 이제 비가 지금 이렇게 내리고 있기 때문에 수중전에 가깝거든요.
네.
네, 아무튼 안양이 그걸 극복해낼지. 또 하나는 지금 안양이 지난 시즌에 비해서 공격력이 시즌 초반에 조금 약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얼마만큼 극복해냈을지 여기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뒤로 보시는 것처럼 오늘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수중전이 승패에 어떤 변수가 될지 지금부터 지켜보시죠.
선수들의 정신력이 더 강해지지 않겠어요?
동기부여는 좀 더 감독님이 그간 또 선수들한테 신뢰를 좀 많이 쌓아가지고 선수들 좀 더 잘하자고 자꾸 미팅이 또 나오기 전에 한 것 같고.
예, 안양 유병훈 수석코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시즌 시작해서 아직 패배는 없고 결과는 그런대로 좋게 가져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마도 지금 다들 두 경기 지켜보니까 이 안양의 공격력에 대한 부분이 지난해보다 좀 파괴력이 좀 떨어졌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지난 두 경기에 문제로 드러났던 공수 전환 속도나 말하자면 압박의 강도, 그 다음에 이런 걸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일단 저희는 준비한 것은 이제 기다리는 수비보다 공격적인 수비로 더 볼을 타치해서 공격 작업 횟수를 늘리고 거기에 대한 기회 창출을 하려고 선수들과 훈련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이거는 좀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또 이유영 감독 지금 부친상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단 대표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 이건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어요. 우리 PD님이 커트할 수도 있고. 네.
일단 감독님이 상중이라 함께하지 못하신데 선수들이랑 많은 얘기를 통해서 감독님의 이제 슬픔을 덜어드리고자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좋은 경기로서 감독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많이 해봤죠?
그렇게 많이 할 기회는 없었는데.
앞으로 계속 할 겁니다.
네, 네, 많이 해야죠.
예. 갈까요? 얘기해 주세요.
네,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데뷔 3년 차입니다. 드디어 장갑 끼고 그라운드도 밟았고요.
네.
세 게임 연속 선발 출장이에요. 기다렸던 순간일 것 같은데 소감이 좀 특별할 것 같아요.
네, 일단 프로는 일본에서 데뷔를 했는데 그래도 한국에서 무대에서 데뷔를 하고 싶었는데 그게 드디어 이루게 돼서 나이로 치면 좀 늦은 나이지만 그래도 데뷔란 게 참 쉽지 않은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매 경기 즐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작년에는 이제 안 계셨겠지만요. 작년에 안양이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둬서 올 시즌도 기대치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네.
작년보다 더 강해진 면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안양은요?
일단 수비적인 면에서 좀 더 많이 뛴 선수들이 들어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비적인 부분에서 쉽게 실점하지 않는 팀이 되지 않았나 싶고 또 공격적인 면에서도 저돌적으로 하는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공수 부분에서 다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기서 왔어. 저기서 왜 일로 이렇게 와가지고 이쪽으로 왔을까?
오늘 경기는 좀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좀 식상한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감독님이 상주인 씨 때문에 또 슬픔을 좀 덜어드리기 위해 선수들하고 소통을 통해서 오늘 좀 특별하게 또 준비를 해서 꼭 이기자고 준비를 했고, 일단 경기력 측면에서는 이제 그간 두 경기 동안 이제 문제점으로 나타난 이제 공수 전환 속도나 그다음에 이제 압박의 강도가 약한 거, 그다음에 이제 서로 간에 호흡이 안 맞아서 이제 실수가 자주 나오는 장면을 개선하기 위해서 좀 선수들 소통도 좀 많이 했고 미팅을 통해서, 그다음에 좀 평소에 이제 시즌 훈련보다 좀 강도 높은 훈련을 진행해서 지금은 조금 개선이 되긴 했는데 또 이번 경기에 나타나도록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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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뭐 이번 경기 준비라든가 뭐 라인업 같은 건 일단 감독님이 다 하시고, 예, 예, 예,
감독님이 어제까지 계속해서 다 했고, 감독님이 특별히 이제 주문하신 거는 이제 이번 주 주문하신 거는 이제 예, 기다리는 수비보다 공격적인 수비로서 볼을 탈취해서 더 많은 공격 작업과 더 많은 기회 창출을 해야 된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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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럼으로써 또 수비가 안정의 기계니까 일단 기다리는 수비를 하지 말고 우리는 공격적으로 공격적인 압박을 하자.
음, 음,
그래야지만 더 많은 공격 좋은 찬스가 생긴다.
음.
그렇게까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사실 뭐 경기 중에 뭐 어떻게 보면 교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감독님과의 <laughs> 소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뭐 아침에도 통화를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조성준 선수가 이제 완벽한 지금 상태가 아니고 이제 그 사타구니 쪽에 몸이 좀 안 좋아서 그 부분은 이제 언제 투입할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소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도 저희 감독 된 경험이 처음은 아니시잖아요.
<laughs> 이게 우연이라면 우연이지만 이게 좀 한 세 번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예,
이걸 이제 말하면 어쨌든 이제 조금 안 좋은 상황으로 이제 코로나나 <laughs> 아니면 감독의 상황이 이렇게 어쨌든 나한테 이제 경험이 이제 많이 쌓이는 측면에서는 좋은 측면인데 이런 상황이 좀 많이 안 났으면 좋겠어요, 난.
그쵸, 예. 예. 음, <laughs> 아직도 좀 인터뷰가 힘드신가요?
좀 힘든 부분도 있고 이제 이게 사람이 이게 여럿이 쳐다보다 보면 이게 <laughs> 말이 막히기 때문에.
예, 예. 아.
보자. 자, 경기 전에 한마디만. 개인이 빛나려면 팀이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오케이? 네. 팀적으로 한번 이겨보자.
여기 2인 1조로 오늘은 바로 볼터치 하자.
아,
그리고 뭐가 뭐래도 공격수들한테 하나 걸린다고. 그럴 때 급하게 급하다 이런 느낌 받지 말고 훈련한 대로 차분하게 골대에다가 될 수 있으면 강한 것도 좋지만 더 정확하게.
자, 2번. 경기에 이기기 위한 여러 가지 조건이 있겠지만 오늘 그것보다 그 왼쪽 어깨 니볼에 대해 다시 한번 새기고 말뿐이 아닌 행동으로 좀 선수들이 보여주기 바란다고. 알겠지?
예. 가자. 알겠습니다. 가자.
골 때리는 그리너스는 안산시 내 간호사들과 안산대 간호학과 학생 등으로 구성된 풋살팀으로 안산 그리너스 FC와 안산시 간호사회, 안산대학교가 함께 운영하고 있으며 안산대학교.
전반전 종료되면서
얼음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모양입니다.
우리 수비수들이 좀 호흡할 수 있는 시간 벌어줘야 돼. 앞에서 좀 쟤네 내려놓고 소리해야 되는데 수비수들이 지금 호흡할 시간이 없어.
세컨 볼 다 지고 있다. 세컨 볼. 다 준비해야 돼, 준비.
살려 나가서 만나라.
네.
주위 사람 이용하라고.
네.
근데 우리는 또 미리 준비해야 돼. 늦으니까 계속 공부같다.
일단은 우리가 쉽게 볼을 뺏기면 안 돼, 공격에서. 어? 쉽게 되고 항상 마무리를 하고 내려와야 돼. 어? 그럼 1대0으로 안 돼. 공격적으로 우리 1대0으로 못 이겨. 어? 한 골 더 넣어야 되고 추가골 넣어야 된다, 무조건. 어? 한 골 더 먹으면 또 후회돼. 어? 후회할 경기 하지 말자고.
네.
공격수들 마무리 집중하자.
알겠습니다.
가자! 어제 그냥 두 골 세 골 무너뜨리자.
안 들어.
계속 얘기해주고. 형이 좋아져. 그걸 판단을 잘해. 진짜 가서 할 건지 아니면 앞에서 풀백들한테 네가 가서 끊어야 될 사람 끊을 수 있으면 끊고 못 끊어 같으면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면 왜? 숫자가 그나마 부족해지면 더 어렵단 말이야. 판단을 잘해.
수카바티 안양! 수카바티 안양! 수카바티 안양!
후반전 추가시간 6분입니다. 네, 오늘 안산그리너스와 FC안양과의 경기는 1대1로 종료되었습니다. 끝까지 멋진 모습으로.
그럼 일로 오세요. 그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감독님. <laughs> 아니, 사진부터 찍고 하겠습니다. 아, 이거 역광이네.
살짝. <laughs> 네, 조명 이게 역광이어가지고 네, 이쪽으로.
네.
아, 이쪽에?
네. 아. <laughs> 경기 소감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일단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멀리서 또 응원해 주신 팬들에게 승리를 드리지 못해 좀 죄송한 마음이고, 또 감독님 또한 또 슬픔에 잠겨 있는데 거기에 또 승리로서 보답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잘 안 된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쉽게 생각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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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뭐냐, 골 결정력이 좀 아쉬웠던 한 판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오늘 공격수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공격 부분에서 이제 실수가 잦다 보니까 스스로 우리를 힘들게 하지 않았나. 좋은 찬스도 얻었고 또 좋은 압박을 통해서 좋은 공격 작업을 할 수 있었는데 우리들이 이제 잦은 패스 미스나 서로 간의 호흡이 좀 안 맞다 보니까 우리가 더 힘든 상황을 맞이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 경기 전에 말씀하신 이제 뭐 공수 전환이라든가 뭐 공격적인 수비, 뭐 개선점들은 오늘 경기에서 좀 얼마나 개선됐다고 보세요?
일단 이제 기다리는 수비보다 공격적인 수비로서 이제 전반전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를 좀 압도하는 경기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뺏었을 때 공격으로 이제 전환하는 또 아니면 찬스를 만드는 작업은 아직은 조금 미흡한 것 같고, 또 그런 걸 자꾸 뺏기다 보니까 다시 수비로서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체력 부담이 조금 선수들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후반 막판에 선수들이 막 텐션이 많이 떨어지고 좀 위기를 허용한 것도 좀 체력 저하의 원인이라고 봐야 될까요?
일단 체력 이제 공격적인 압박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고강도 스프린트 같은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체력적인 저하도 있고, 일단 이제 그렇게 된 원인이 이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스스로 패스미스 이런 걸로 해서 수비 전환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을 만들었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을 개선해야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일단 빠르게 지금 드러난 문제, 지금 한 세 경기인데 이제 압박 부분은 좀 더 개선을 해야겠지만 그래도 선수들이 좀 하려는 의지가 있었고, 근데 하지만 이제 그 이후에 볼을 탈취했을 때 나가는 공격 작업에 대해서 개선을 해서 성남전에서는 지금보다 좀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